귀환 이제 귀환할 수 있겠다. 귀환할 때 입을 왜 이렇게 벌려? 여기서 두 개 완료하고,
아르케논 포로스, 다이오니스 아카, 다이오니스 아카.
어, 잠깐만요. 어디 가요?
성스러운 빛이 내리주에게.
뭐야, 왜 퀘스트가 안 받아져? 뭔가, 아, 여기 뭔가 하고 있구나. 치료해준 건가 봐.
나루는 우리를 버리지 않았습니다.
이제 대화 가능하신가요?
하루하루가 축복입니다. 지난날의 교훈을 잊지 마십시오.
지금 구 렙이니까 안 되겠네. 이거 한다고 해서 십이 되진 않을 테니.
아르케논 포로스, 지난날의 교훈을 잊지 마십시오.
탈 것이 십이더라고. 저 밑에 내려갔다 올까? 십 렙이 돼야 되는데. 아, 여기 뭐 생겼다. 번개보호막. 근접 피해를 받으면 자연 피해. 자연 치유. 불의 원소를 주입하여 오디시우스. 안녕, 나무꾼들.
뭔데요?
코코야. 코코.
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? 반갑습니다.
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? 그럼 또 뵙겠습니다. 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?
여긴 어쩐 일이십니까?
이거를 팔고 다 팔아야지. 신은 내가 신어야겠다.
살펴가세요.
물음표만 해도 안 올라가겠구나. 땅, 땅거미 잡는 거 해야겠네. 어, 루팅이 안 돼요. 루팅 왜 안 되지? 이건 되니까. 아, 살이 없구나. 개, 거, 개가. 루팅 안 되는 개가 좀 있어.
야, 안녕하세요.
안녕.
그럼 잘 가요.
번개! 선터! 볼트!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그래. 그렇게 멀리 있는가? 저기다 놔둘까? 토템 던지는 게 그냥 던지면 그냥 옆에 있는 건 줄 알았더니 자리를 지정해야 되는 거였구나. 선터. 근데 이거 다른 퀘스트 있었는데 절로 가야겠네. 나침반이랑 수집 퀘스트. 영차! 영차!
이 안에 있나봐. 오. 어, 잠깐만! 피가 없다! 와, 죽을 뻔했어, 죽을 뻔했어. 큰일 날 뻔했어. 어, 여기 있는 거 아니야? 이거 아닌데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, 피 없어, 피 없어! 죽을 뻔했네. 나침반 먹고 도망쳐. 뛰어, 뛰어! 아, 여기 물음표 있다. 이거는, 이것도 힐이었던 것 같은데? 힐 맞나? 힐이 이게, 어! 윤회가 있네? 우와, 이게 뭐야? 윤회가 이렇게 구렙밖에 안 됐는데 윤회가 있어? 주술사 윤회하는 거 되게 어렸을 때부터 되는 거구나. 요르. 이쪽으로 가야겠구나. 아, 땅거미. 거미 아직 다 안 했어? 거미! 거미야! 게살 주렴. 루팅 안 돼. 요즘 개철인데 왜 이렇게 살이 없니?
예야. 아. 다 먹었지롱. 과연 두 개. 두 개로는 렙업 안 되는데. 뭐야? 이거 힐 맞지? 피가 많이 안 차는 것 같긴 하지만 힐은 힐이니까.
왕의 명예를 위해, 얼라이언스를 위하여.
잘 지내십니까? 안녕히 가십시오.
얼라이언스를 위하여.
안녕히 가십시오.
뵙게 돼서 영광이에요.
도와드릴 일이라도.
어, 잠깐! 한 칸 남았잖아. 가야겠다. 저는 저기 하늘 감시초소에서 새 타러 갑니다. 탈 것 배울라고. 신난다. 저렇게 광석 캐는 거 좀 해야 되는데. 경험치 주니까 이 마을에서 가르쳐주지 않을까?
애완동물 있고. 광부 여기 있는데? 바로 앞에 광부가 있었네.
성스러운 빛에 마음을 여십시오.
그 채광 이렇게 해갖고
성스러운 빛의 길을 따르십시오.
약초도 해야 되는데. 여기 있다.
나루는 우리를 버리지 않았네.
이렇게 해서
믿음을 잃지 말기.
그 캐면은 경험치 주니까 새 타는 게, 아, 저기 있다.
성스러운 빛에 마음을 여십시오. 오랫동안 무사.
이게 뭐야? 레이저가 나간다. 오, 나 녹템인데? 오, 천녹, 천녹. 그거 하나 있어, 하나. 천녹인 것임. 저기 물음표 가, 가면은 이제 업하겠지? 여기는 뭐, 왜 자물쇠가 돼 있냐?
뭘 사러 오셨나요? 불운한 이들에게 자비를 베푸십시오.
렙업을 안 했어. 저 끝에 한 대화하면 하겠다. 빨리빨리 갑시다. 밖으로 나가려면은 일단 걸어 나가야겠네.
아르케온 포로스, 다이오니스 아카, 다이오니스 아카.
밖에 있으니까. 아, 아, 저 안 돌아가요. 갈게요. 여기서 전장이 개방됐대. 이거 엘리베이터인가? 뭐지? 어? 마을이야? 아니, 여관. 던전 기능이 개방됐다는데? 뭐가 개방돼? 전문화? 아, 나가야 되는데. 아, 여긴가 보다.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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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이쪽이다. 여기, 여기, 이쪽이네. 여기 곱창같이 생긴 곱창길. 저기 있다. 천녹템에다가 달 것까지.
아르케논 포로스, 믿음을 잃지 마십시오.
어, 여기서. 어? 배우기가 왜 안 돼?
성스러운 빛의 길을 따르십시오.
뭐야?